We would know the same thing. We're both compasses, and the people don't know worries on our heads. 'Cause we're very bad guys trying to look great. We could do anything to have a bit of fame. I'm looking for one little kiss on lips when we drive.
안녕하세요, 서린쌤입니다. 제가 인스타에 셀프로 드라이를 한 사진을 올렸는데 올렸던 헤어스타일이 되게 문의도 많으시고 이게 드라이인지 아니면 펌으로 시술을 했는지 많이들 여쭤보셔서 제가 영상을 찍게 됐어요. 어, 당연히 저는 탈색을 여러 번 했기 때문에 펌은 불가능하고요. 매직기로 드라이를 한 사진이에요. 보시게 되시면 이렇게 물결로 어, 전체적으로 볼륨이 있으면서 율동감 있는 헤어스타일이에요. 저처럼 모발이 조금 얇으신 분들은 이렇게 물결 드라이를 하면은 되게 조금 풍성해 보이고 또 약간 생기 있어 보이는, 고데기를 할 때 나는 똥손이어서 조금 하기 힘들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생각보다 어, 별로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그래서 제가 차근차근 오늘 설명을 하면서 제 머리에다가 이제 스타일링을 해보겠습니다. 준비물은 핀셋 두 개랑 그 다음에 판넬 매직기 하나만 있으면 되고요. 우선 저는 샴푸를 하고 머리를 그냥 말리기만 한 상태고요. 여기서 바로 스타일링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핀셋으로 섹션을 이제 따줄 거예요. 눈썹 라인에서 여기 밑에까지 한 이 정도의 모발량으로 먼저 밑에 부분부터 고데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제 매직기 온도를 설정할 수 있는 분들은 어, 백칠십에서 뭐 백팔십, 맥시멈 백팔십까지 해주시고요. 자, 이제 먼저 밑에 아랫단부터 고데기를 할 거고요. 여기 맨 아랫단은 너무 세게 물결을 넣어버리면은 되게 여기가 부해 보여요. 그래서 약간 이 스타일링 같은 경우는 자연스러운 내추럴함이기 때문에 여기는 조금 가볍게 주신다고 보면 되고, 여기 아랫단은 크게 많이 안 넣을 거예요. 크게 그려줄게요. 여기서부터 나왔다가 그 다음에 떼면서 아래로 살짝 뻗치게 하고 이 모양을 이렇게 밑에서 잡으면서 기다려줄게요. 기다려주면은 열이 식으면서 모발이 굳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고데기를 당한 다음에는 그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S컬이 걸렸죠. 방금 이제 눈치채신 분들은 눈치챘겠지만 제가 이렇게 고데기를 할 때 쭉 당기지는 않아요. 여기서부터 위로 올라갈 때 이렇게 자연스럽게 꺾고 난 다음에 어, 매직기를 살짝 열거든요. 왜냐하면은 이대로 탁 하고 이렇게 탁 하고 탁 하면은 얘네들이 꺾여버려요. 자국 같은 게 생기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고데기 하려면 여기를 이렇게 C컬을 그려주고 그 다음에 살짝 내려올 때는 가볍게 열어주고 다시 이렇게 닫아주면서 내려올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고데기 하실 때는 매직기를 너무 이렇게 힘을 주면서 딱딱 이렇게 꺾이면은 백 퍼센트 자국이 생깁니다. 다음 단은 이마 중간 정도. 그리고 또 하나의 포인트가 있는데 여기 크기랑 여기 크기랑 똑같아야 돼요. 여기는 크게 그렸는데 여기는 작게 뀨 이렇게 하면은 약간 자갈치 모양이 나서 별로 안 이쁘기 때문에 그릴 때 동일한 그 사이즈의 간격으로 어, 드라이 하셔야 돼요. 살짝 위에 올려서 내렸다가 여기를 내렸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윗단 하나 더 들어갈게요. 열어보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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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이제 머릿속으로 이제 그려보세요. 여기서부터 그려주세요. C컬 내려왔다가 열고 내려왔다가 열고 내려왔다가 열고 그리고 밑에서부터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자, 우선 이렇게 그림만 그려놓고요. 나중에 더 볼륨이 필요한 것은 한 번 더 이렇게 찝어줄 거예요. 반대편도 동일하게 들어갈게요. 굵은 S컬 한번 만들어주고요. 잡아주고 번째 머리 잡아주고 꼭 잡으셔야 돼요. 마지막 단도 잡아서 여기랑 동일하게 들어갈 거기 때문에 옆에 거 보시고 하셔야 돼요. 그리고 잡아주시고 여기 뒷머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라고 많이들 물으시는데 뒷머리 같은 경우는 이제 최대한 여기 잡아보고 뒷머리를 잡아서 끌고 와서 겉머리만 일단 해주세요. 옆에서 보고 그러면은 밑에 부분은 이제 밖으로 한 번에 밖으로 뻗치게 최대한 뒤에 거를 끌고 와서 보이는 데까지만, 저도 보이는 데까지만 하는 거라서 저도 뒤에까지 완벽하지는 않아요. 보시게 되면 물결 같은 경우는 여기 들어가는 부분이 조금 명확해야지 좀, 좀 더 예쁘거든요. 이 사진 같은 경우도 여기가 이렇게 딱 명확하게 들어갔죠. 그래서 여기 들어간 부분이 조금 명확해야 돼요. 이렇게 들어간 부분이 조금 더 들어가도 괜찮을 부분? 이렇게 좀 더 들어가게 가닥가닥 한번 넣어주고 가닥으로 여기도 한번 눌러주고, 아까 넣었던 부분 있잖아요. 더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여기도 넣어주고, 그런 다음에 이제 앞머리 쪽에 드라이 할 건데 앞머리도 되게 간단해요. 앞머리는 이렇게 앞으로 빼놓고요. 롤로 이제 한번 말아줄 건데요. 고데기를 넣고 C컬 그리면서 롤이 따라 들어가면서 말아주세요. 이렇게 드라이기 대신으로 하는 거라서. 그리고 앞으로 빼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얘네들이 이렇게 굴곡이 생겼죠? 고데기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롤이 바로 들어가면서 안으로 말아서 끝까지 말아줄게요. 말았던 방향 그대로 빼주세요. 얘네들이 이렇게 중앙에 음, 가닥가닥 머리는 한 번 더 손을 볼 건데요. 중앙에 한번 탁 집어주고 기다려주고 이렇게 S컬이 나오게. 여기는 약간 좀 펴져 있잖아요. 여기를 고데기로 여기 윗부분을 한번 이렇게 찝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찍어준다는 느낌으로 또 가닥가닥 하셔야 돼요. 찝어준다는 느낌으로. 자, 이렇게 해서 물결 드라이 완성했고요. 어, 생각보다 이렇게 몇 번 하다 보면 엄청 쉬워요. 제가 말한 대로 굴곡을 그려가면서 이제 고데기를 해주시면 누구나 이제 다 따라 하실 수 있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보시고 예쁜 스타일 완성하기를 바랄게요. 다음에는 더 신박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게요.
We're both compasses, and the people don't know worries on our heads.
안녕!
'Cause we're very bad guys trying to look great. We could do anything to have a bit of fame. I'm looking for one little kiss on lips when we drive the road. I'm a very with girl when I see you right there, you let me wanting more. I'm looking for one little kiss on lips when we drive the road. I'm a very weak girl, I'm a very weak girl.